근데 지금요 정말 대출을 또 체크 또 체크해야 돼요. 나왔다가도 대출 환경이 바뀌어갖고 안 나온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아, 알아요.
알겠습니다. 갑시다.
안녕하세요. 에이펙옥션 대표 정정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하철 2호선 신림역 앞에 와 있습니다. 이곳 신림역은 지하철 2호선 그리고 경전철 신림선이 지나가는 곳으로 강남과 여의도 출퇴근하는 직장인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신림역 주변에 많은 다가구 주택 또는 다중주택이 밀집되어 있는데 이렇게 공급이 많은 곳에 임차인 수요 또한 풍부한 지역이니까요. 구독자 여러분들 물건 고를 때 이렇게 다가구 주택 또는 다중주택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추천드릴 경매 물건은 이곳 신림역에서 도보 6분 거리 내에 있는 다중주택입니다. 2021년 뒤에 지어진 신축급 건물로 총 15개 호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까지 갖춰져 있는 아주 우수한 물건인데, 여러분들 많은 다가구 주택을 보면은 원룸 4평 또는 5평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오늘의 경매 물건은 1.5룸으로 구성되어 있는 다중주택입니다. 그리고 옥탑에 14평의 주인 세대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따라서 공실 없이 임차인만 꽉 채운다라면 월 1,100만 원 이상 기대할 수 있는 우수한 물건입니다. 특히나 본건의 감정 가격은 21억 7천만 원인데 현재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인 17억 3천만 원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요즘 부동산 경매 시장은 6.27 부동산 규제 때문에 대출이 매우 까다로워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찰자 수가 현격하게 줄고 있는 현상이 발생되고 있으며, 응찰자 수가 줄므로써 낙찰가율 또한 떨어지고 있습니다. 위기 속에 기회가 있듯이 지금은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입찰하기 전에 반드시 대출 가능 여부를 꼼꼼하게 확인하신 후 좋은 물건 저렴한 가격에 낙찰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경매 물건 보러 힘차게 가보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시죠. 양문은 못 찍고 있어요? <laughs> 부산 투어? 오늘의 경매 물건입니다. 사건 기본 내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본건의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1027번입니다. 소재지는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 1578-23번지입니다. 감정가격은 21억 7,216만 5,400원입니다. 본건은 현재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80%인 7억 3,773만 2천원입니다. 따라서 입찰 보증금은 최저 입찰가의 10%인 1억 7,307만 3,200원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토지 면적 58.5평, 건물 면적 106.1평, 제시외로 16.5평이 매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관악중앙새마을금고의 근저당권에 기한 임의경매 형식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입찰일은 2025년 9월 30일 서울중앙지법에서 진행됩니다. 다음으로 등기부 등본 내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건의 소유권 보존 등기는 2021년 9월 24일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2021년 9월 29일 MCI 대부의 근저당권입니다. 등기부 등본에는 근저당권 2건, 임차권 7건, 질권 1건, 압류 3건, 따라서 질권을 제외한 등기부상의 총채무액은 25억 7,400만 원입니다. 본건을 낙찰받았을 때 등기부상 인수되는 법적인 권리는 없으며 모든 근저당권 등은 말소가 가능합니다. 건축물 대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건의 용도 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지상 5층 건물로 건폐율은 49.62%, 용적률 210.49%입니다. 건물의 구성도는 1층과 2층 사무소, 3층에서 5층 다중주택, 옥탑은 계단실 및 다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위반 건축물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4층에 4제곱미터, 5층 14제곱미터, 옥탑 32제곱미터, 따라서 총 50제곱미터가 위반되어 이행강제금이 현재 약 920만원 정도 부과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층과 2층의 경우 공부상 사무소이나 현황은 주거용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2대, 엘리베이터까지 갖춰져 있는 물건입니다. 층별 구성도를 살펴보겠습니다. 1층 다중주택 20.06평, 1.5룸 한 가구, 투룸 한 가구, 2층 다중주택 23.61평, 1.5룸 3가구, 3층 다중주택 19.86평, 1.5룸 3가구, 4층 다중주택 19.93평, 1.5룸 3가구, 5층 다중주택 16.7평, 1.5룸 3가구, 옥탑 다중주택 5.94평, 투룸 1가구, 따라서 총 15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건의 말소 기준권리는 2021년 9월 29일 MCI 대부의 근저당권입니다. 말소 기준권리보다 빠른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낙찰자가 인수하는 임차인의 보증금은 전혀 없습니다. 원채권은 관악중앙새마을금고의 근저당권인데 MCI 대부에서 채권을 매입하여 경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건은 총 15개 호실을 가지고 있는데 그중 14명의 임차인이 권리신고 및 배당 신청을 완료하였습니다. 따라서 공실은 601호 1개 호실로 추정되는데 제가 생각해 보건대 여기에는 주인이 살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미상의 임차인 박모 씨가 존재합니다. 최우선 변제금 대상이 되는 세대를 살펴보겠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일인 21년 9월 29일 기준 서울시의 경우 1억 5천만 원 이하 5천만 원까지 최우선 변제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101호, 201호, 202호, 203호 4개 호실이 최우선 변제금 대상입니다. 본건의 경우 근저당권이 12억 8,400만 원입니다. 여기에 임차인의 보증금만 무려 22억 3천만 원입니다. 따라서 합계가 무려 35억 1,400만 원입니다. 최저 입찰가 기준으로 봤을 때 17억 원 이상 임차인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되었는데요. 명도 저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고 명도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본건의 외부 모습 및 내부 모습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본 건물은 일단 매력적인 부분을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데 지하철 2호선 신림역으로부터 도보 6분 거리 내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는 중간에 도림천이 있는데 도림천에서 많은 젊은이들이 운동하고 산책하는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바로 신혼시장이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 신혼시장에 값싼 여러 가지 생필품들을 구입할 수 있어서 여기 임차인들이 생활하는데 생활 인프라는 굉장히 우수합니다. 본 건물의 외장재는 아이보리색의 대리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서 옥탑까지 통유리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건물의 우측 한번 보겠습니다.
이 건물의 좀 매력적인 부분이 전체 4개 면이 개방감이 아주 훌륭합니다. 토지가 코너 자리에 있기 때문에 주변의 건물과의 이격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여기에는 지하층이 없어요. 신림동에 있는 다중주택들을 보면은 지하층이 있어서 침수 위험도 좀 있고 지하층에 매캐한 냄새라든가 해서 좀 안 좋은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본 건물은 지하층이 없는 게 특징이고, 보통 서울시 다가구 주택들 보면은 원룸 전용 면적이 겨우 4평대가 주를 이루는데 여기는 6평대가 주를 이루고 있거든요. 더군다나 1.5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1.5룸의 물건이 굉장히 귀한 편이어서 임대차 맞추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건물 뒷면에도 다른 건물과의 동간 거리가 굉장히 떨어져 있어서 안에 임차인들 생활하는데도 뭐 사생활 보호는 충분히 될 것 같고요. 여기에는 주차장 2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주차장이 협소하기 때문에 이 주차장 문제 가지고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역세권에 있는 다중주택들은 임차인 대다수가 차가 없기 때문에 주차장은 큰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주차장 2대 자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게 풀들이 자라 있어요. 그만큼 이 건물 내에도 임차인들이 차가 없다는 뜻이고 한동안 운행을 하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풀들이 많은 건물 처음 보았습니다. 후면부에 전기 계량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일단 단전된 세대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개의 세대가 전기가 지금 차단되어 있는데 일단 101호가 차단되어 있고요. 501호의 경우는 계량기 단자 자체가 철거가 되었습니다. 건물 후면부에 별도의 간이 창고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안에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는 지금 1층과 2층 총 5개의 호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공급 제한된 세대 101호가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도시가스 계량기 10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본 건물은 총 15개의 호실인데 일단 101호와 호수를 알 수 없는 한 개의 세대, 따라서 2개의 호실이 공급 제한되어 있습니다. 건물 좌측 부분에 쓰레기 분리수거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변은 쓰레기가 없이 깔끔하게 정돈된 상태고요. 오랫동안 사람들의 흔적이 없어서 풀이 무성하게 자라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건물 측면부를 다 보면은 호실별로 외부에 앵글로 해서 화분이라든가 다른 어떤 짐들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은 행운을 불러오는 골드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문에 우편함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101호에서 601호까지 총 15개 호실 우편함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본 건물은 2021년산입니다. 그런데 건물 간판이 좀 낡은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따라서 이 물건을 낙찰받는 분이 계시다라면 간판을 좀 새롭게 교체하시고 상단 부분에 별도의 아름다운 간판을 설치해서 이 건물의 분위기를 좀 더 변화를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건물 안에 들어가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1층 현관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센서등이 나가서 지금 실내가 어두운 편이에요. 여기는 센서등을 새롭게 교체를 해서 좀 밝은 분위기를 연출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건물은 엘리베이터까지 갖춰져 있는 물건입니다. 지금 엘리베이터를 살펴보겠는데 일단 관리 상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 1층에서 6층, 즉 옥탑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인데 13인승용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내부가 넓기 때문에 뭐 임차인들 편안하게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밖에 나가서 다시 한번 이 건물 하나하나 샅샅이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1층인데 1층에는 101호, 102호 총 2개 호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각의 전용 면적을 살펴보면 1호 라인 6.6평, 2호 라인 11.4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01호의 경우는 1.5룸으로 추정이 되고 102호 같은 경우는 투룸 구조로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본 건물의 1층은 건축물 대장상 사무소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주거용으로 이용되고 있어요. 다만 그래서인지 1층에 지금 층고 높이가 다른 건물보다 훨씬 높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 부분은 좀 매력적인 부분으로 생각할 수가 있고요. 현관문은 아이보리색 톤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한 이미지 주고 있고, 계단 옆에 CCTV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일부는 작동되고 한 3개는 작동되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계단 아래에 미니 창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창고문 열어보면은 청소 도구들이 갖춰져 있고 이 건물 쓰던 그런 자재들이 조금 쌓여 있네요. 본 건물 엘리베이터 있지만 전 계단을 통해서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일단 계단 폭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사람 걸어갈 정도의 그런 공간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건물 관리 상태는 양호한 편이고요. 여기는 2층입니다. 2층은 201호에서 203호까지 총 3개 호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각의 전용 면적을 살펴보면은 1호 라인 6.2평, 2호 라인 6.4평, 3호 라인 6.2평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전부 1.5룸으로 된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층은 1층과 마찬가지로 공부상 근린생활시설, 즉 사무소로 되어 있는데 역시 현황은 주거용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2층에는 지금 복도에 임차인들의 개인 짐들이 많이 쌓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건물의 특징 하나가 이 복도가 넓질 않아요. 바로 계단 올라오자마자 엘리베이터 앞에 조그마한 공간밖에 없거든요. 건물을 죽는 공간 없이 짜임새 있게 잘 지어진 건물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건물 전체적으로 타일은 골판지 느낌이 드는 회색 톤의 타일로 구성되어 있어요. 위에서 아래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드는 경우 더 층고가 높아 보이는 그런 착시 현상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 엘리베이터 우측에 창문이 보이고 있는데 여기 2층에서부터 옥탑까지 하나의 큰 통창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외부의 햇살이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만 실내 타일이 회색 톤이다 보니까 조금 어두운 느낌은 들고 있습니다. 자, 다음 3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3층 올라가는 중간 계단참에 별도의 지금 유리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에 창문이 열려 있어서 외부 공기가 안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3층입니다. 3층은 301호에서 303호까지 총 3개 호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각의 전용 면적은 2층, 3층, 4층이 모두 동일한 전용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1호 라인 6.2평, 2호 라인 6.4평, 3호 라인 6.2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전부 1.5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3층은 지금 임차인들의 개인 짐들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제가 1층에서 3층까지 쭉 올라왔는데 역시 다 모든 층이 엘리베이터 앞에 복도가 크게 넓게 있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공간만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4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과 4층 올라가는 중간 계단 참에 별도의 창문 샤시가 설치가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바깥쪽에 창문이 열려 있어서 외부 공기 자연스럽게 유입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4층입니다. 4층 또한 401호에서 403호까지 총 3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고 전용 면적은 2층, 3층, 4층 동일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건물 제가 지금 1층에서 4층까지 쭉 올라왔는데 센서 등이 동작되지 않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내가 좀 어두운 느낌이 듭니다. 4층 또한 엘리베이터 바로 앞에 넓지 않는 복도에 임차인들 짐들 보이지 않고 전반적으로 청소 상태도 아주 양호하거든요. 최근까지도 이 건물은 잘 관리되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통창이 여기에 딱 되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외부 햇살이 안에 들어올 수가 있고, 또 가운데 이렇게 창문을 열고 닫을 수가 있어서 자연스러운 공기순환이 잘 되어 있어요. 자, 이 건물 제가 쭉 올라오면 계단 참에도 외부 공기 유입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 또 이 통창을 통해서 공기 유입되는 것, 그리고 실내에서도 다 외부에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건물의 장점, 일단 환기가 잘 된다는 점, 이 부분 꼽을 수 있습니다. 다음 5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5층에도 중간 계단참에 별도의 이렇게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실외기와 보일러가 설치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5층입니다. 5층 또한 501호에서 503호까지 총 3개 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다 2, 3, 4층 동일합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본 건물의 건축물 대장을 보면 위반 건축물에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느 부분이 불법 증축되는지를 확인해 봤는데 4층에 약 1.2평이 불법 증축되어 있고 5층의 경우는 약 4.2평, 그리고 옥탑 같은 경우 다락을 제외한 약 9.7평이 다 불법 증축이 이루어졌습니다. 관악구청에 확인해 본 결과 여기는 이행강제금이 1년에 약 920만 원 정도 부과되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옥탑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탑 올라가는 중간 계단창에도 이렇게 지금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에어컨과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는 걸 일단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옥탑에 들어가는 별도의 출입문이 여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지금 옥탑입니다. 옥탑은 호수는 601호로 되어 있거든요. 공부상은 다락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 9.7평 정도를 불법 증축을 해서 현재는 약 14평의 공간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주인 세대를 원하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낙찰받아서 601호에 거주하면서 이 건물을 관리할 수 있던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이곳 6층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은 현재 옥탑 부분을 별도로 다 주거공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별도의 옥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떤 옥상의 방수 상태는 점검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저희가 옥탑의 현황도 발급은 받아봤는데 여기가 투룸인지 쓰리룸이 조금 헷갈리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어쨌든 투룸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1층부터 옥탑까지 다 하나하나 올라오면서 타일 파손 여부라든가 혹시 누수 흔적이 있는지 찾아보려고 노력했는데 이 건물은 전혀 타일 파손된 데 없고 누수 흔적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센서 등이 거의 대다수 다 고장이 나서 건물 전체가 좀 어두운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낙찰자분 계시다라면 센서 등 그냥 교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건물 청소 상태도 양호하고 뭐 나름대로 깔끔합니다. 자, 이상으로 건물 외부 및 내부 모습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어때, 마음에 드셨나 모르겠네요. 자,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본 물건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일단 장점으로서 첫 번째, 신림역으로부터 도보 6분 거리 내에 있다는 부분 장점으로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림역에서 이 물건지까지 오는데 신원시장이 존재하고 있고 도림천이 존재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거주하는 임차인들이 시장과 도림천을 통해서 편안한 어떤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자, 그리고 이 물건이 가지고 있는 두 번째 장점, 본 물건은 2021년도에 지어진 준신축급 다중주택입니다. 특히나 매력적인 부분은 지하층이 없습니다. 우리가 신림역에 있는 다가구 또는 다중주택 침수 피해가 있는 곳들이 많이 있는데 지하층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으로 본 물건의 전용 면적이 약 6평대로 되어 있고 1.5룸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소개하는 다가구 다중주택 보면은 4평, 5평에서 조그마한 원룸이었는데 여기는 신기하게도 1.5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좀 더 넓은 전용 면적을 갖고 싶은 임차인들한테는 참 귀한 물건이기 때문에 임대차 참 수월히 마칠 수 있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장점으로 본 물건은 엘리베이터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경우 당연히 임차인들이 선호하게 되어 있고 각 층별로 월세 수익도 다 동일하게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점으로 본 건물은 옥탑층에 전용면적 약 14평의 주인 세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 중에 주인 세대가 있는 건물 찾는 분들이 좀 있을 건데요. 자, 이런 분들한테 추천할 만한 물건입니다. 자, 이 물건이 가지고 있는 단점에 대해서 고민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점으로 지적할 수 있는 부분이 본 건물은 위반 건축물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위반 면적이 50제곱미터가 불법 증축이 되어 있어서 관악구청에 문의해 본 결과 이행강제금은 1년에 1회 920만 원 정도 부과되고 있는 걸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으로 이 건물 내부가 좀 어둡다라는 부분을 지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센서 등이 많이 고장 나 있는 상태고 조금 타일 자체가 회색 톤의 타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어두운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더 낙찰 후에 조명을 바꿔서 좀 더 세련된 분위기, 밝은 분위기를 연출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단점으로 토지 형상을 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토지 모양이 약 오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건물 모양이 굴곡 있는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고 호실수가 많이 나올 수 있었을 것 같은데 토지 형상으로 인해서 호실수가 좀 적은 걸로 판단이 됩니다. 다만 토지가 코너 자리에 있기 때문에 네 개 면이 전부 다 개방감이 있어서 이 부분은 단점을 좀 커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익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5룸 구조의 6평대 전용면적 가지고 있습니다. 월세 시세는 보증금 1,000만 원에 월 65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을 걸로 추정이 되고 있으며 11평의 경우 보증금 2천에 월 80만 원 이상, 그리고 14평의 주인 세대의 경우 보증금 3천만 원에 월 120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을 걸로 추정이 됩니다. 따라서 공실 없이 임차인만 꽉 채운다라면 월 1,100만 원 가까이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우수한 물건입니다. 저희 에이펙옥션은 부동산 경매 컨설팅 전문 기업입니다. 평소에 시간이 없어 경매 공부를 할 수 없는 분, 그리고 경매가 어려워 경매로 투자하기가 망설여지시는 분, 그리고 믿고 신뢰할 만한 컨설팅 업체를 찾고 계시는 분, 저희 에이펙옥션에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좋은 물건, 좋은 가격에 낙찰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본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